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이해하시고 실습 화면을 보면서 또 저와 함께 같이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재 삼십삼 페이지하고 삼십오 페이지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재 삼십삼 페이지입니다. 어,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딥톤의 색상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반복되는 얘기지만 톤에서는 뭐가 중요하다고 그랬죠? 명도와 채도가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럼 저번 차시에 했던, 저번 차시에 했던 덜톤과 딥톤을 톤 좌표에서 비교했을 때 어떤가요? 명도는 어떻게 되죠? 명도는 조금 더 낮아져 가지고 어두워졌죠? 어두워지고, 그 다음에 채도는요? 딥톤은 고채도죠? 그래서 저번에 그 중명도, 중채도인 덜톤보다는 채도도 또 살짝 올라가겠죠. 그래서 딥톤은 덜톤과 비교했을 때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은 명도는 낮아지면서 채도는 높아져서 진해지는 것이죠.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자, 오알이에요. 혼색하면서, 혼색하면서 색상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딥톤 같은 경우에는 고채도죠. 고채도는 어때요? 무채색이 조금 들어가겠죠? 그래서 또 혼색하면서 채도를 한번 봐주세요. 칠해보도록 할까요? 자, 칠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과 같은 톤으로 시작했으면 끝까지 계속 이 톤으로 가게끔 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아, 다음 이번에는 오와이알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색해서 색상을 봐주시고요. 혼색하면서 색상을 봐주시고, 마찬가지로 채도가 높기 때문에 무채색량은 적죠? 아주 조금 들어가면서 자, 채도를 봐주세요. 채도를 보면서 아, 높여야 되.